외화벌이 회사가 외국에서 중국을 거쳐서 주문을 오다를 받은 거예요.
네.
이 초상화를 그 술을 놔달라. 그러니까 외국인인 거예요, 그냥 옆모습인데.
네, 네. 네.
근데 그게 예수님인 줄을 모르고, 예.
아, 모르고. 아, 네.
근데 안 받겠다고 한 거예요, 저쪽에서.
아, 그 막상.
예. 이걸 시장에다 푼 거예요.
아.
이거 집에다 걸어놓으면 만복이 <laughs> 들어온다, 장사가 잘 된다, 이런 식으로 된 겁니다.
<laughs> 네.
스님?
스님이 <laughs> 장발에다가 그냥 이렇게 나오시는 거예요.
제가 그런 강의 과정에도 그런 이야기 많이 하거든요. 북한에 스님이 안 계십니다. 그 대신 민머리는 있습니다. 누굴까요? 그러니까 중학교, 학교에 들어간 학생들 다 밀잖아요.
아, 학생들.
그 다음에 군인들밖에 없는 거예요.
<laughs> 그러네요. 남북의 창 유튜브 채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김정환 기자입니다. 우리의 삶이란 게 평탄하고 안정적일 때도 물론 있지만 사실은 또 한편으로는 왜 이리 힘드나, 왜 이리 꼬이나 이럴 때도 많죠. 그게 심할 경우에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종교를 찾기도 합니다. 자, 남북의 썰 오늘은요, 북한에서의 종교, 종교 생활, 이게 또 궁금해서 우리 남북의 썰로 김주성 작가님 모시고 좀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 작가님.
안녕하십니까?
그리스도교 신앙가 직제협의회와 교형제 자매님들에게 조선종교인협의회를 대표하여 성탄 축하와 평화 인사를 보냅니다.
북한의 종교단체가 우리 남쪽 종교단체에 보내온 이 성탄 축하 메시지입니다. 당시에는요, 남북 종교 교류에서 처음 있는 일이다 해서 꽤 화제가 됐다고 하는데, 실제로 평양 주민들이 여기 가서 예배를 볼까요?
그럴 일은 전혀 없습니다.
<laughs> 네.
어디까지나 이게 북한에 이런 교회가 있다는 것 자체는 보여주기식이고, 북한 주민들이 자유로운 종교 생활, 다시 말해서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저도 사실은 2000년대 초중반에 이제 평양에 몇 번 취재를 갔었고, 장충성당인지 봉수교회인지를 제가 갔던 기억이 나는데, 근데 꽤 많은 분들이 또 계셨어요.
네. 네.
남쪽에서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것처럼 하시긴 하셔서 궁금했는데, 신앙생활이라기보다는 조금 대외 선전용, 홍보용이다, 이런 말씀이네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은 그렇게 이미 전에 이 사람들은 이미 전에 종교적인 교육을 받고, 그렇게 해서 이자처럼 아, 우리도 종교의 자유가 있습니다라는 거를 해외에서 오신 분들 또는 남한에서 오신 분들이 인지를 할 수 있게끔.
보여주기.
근데 이런 쪽에 동원되는 사람들은 대체 보면은 좀 준비된 인간들, 북한에서 다시 말해서 계급적으로 좀 높은 간부 자녀라든가 간부 와이프라든가 대체.
네. <laughs> 사상적으로 탄탄한.
그렇죠. 물론 이들에게는 또 특별한 우대가 있죠. 그러니까 뭐 식량을 더 공급을 준다든가, 그렇죠.
아, 조금 더 준다던가.
뭐 설탕이라든가 식용유 같은 걸 더 공급을 해준다든가.
남북 교류가 정말 다방면으로 활발할 때, 그땐 또 이제 종교계가 굉장히 또 큰 역할도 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그 뭐 북한 최고의 대학 김일성 종합대학 여기 종교학과가 있다는 얘기가 있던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그 한 잠시 잠깐 생겼다가 일기인가까지 하고 그다음 없어졌어요.
아.
저하고 같이 북성선을 타고 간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 아버지가 일본에 있는 그 불교도 연맹, 다시 말해서 이게 그 제1교포들이 그 하는 불교도 연맹의 간부였거든요.
네, 예.
김일성 종합대학의 종교학부를 추천을 받은 거예요.
아, 그래요?
예, 불교를 믿어서가 아니라 해외에 갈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때 간다는 거죠. 그랬는데 정기학부가 아니라 이게 특설학부로 갑자기 변한 거예요.
그 북한 이제 평양에 봉수교회 칠골교회가 있는데요.
네네.
그 중에서도 칠골교회가 김일성 주석과 좀 인연이 있는 곳이더라고요.
일단 뭐 저도 여기 한국에 와서 깜짝 놀랬거든요. 제일 가장 놀랬던 거는 처음에 길 가다가 반석교회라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반석 많죠. 개신교 교회 쪽에서 많이 쓰죠.
그렇죠? 네, 반석교회.
기독교에선.
그 반석이라는 표현도 많이 쓰잖아요, 교회에서.
예.
그래서 김일성의 어머니 이름이 강반석인 거죠.
네, 예. 강반석이죠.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와서 보니까 김일성이네 집안 자체가 뭐 어렸을 때 그냥 그 정말 성실한 그 기독교인 집안이었다.
음, 음, 음.
뭐 그다음에 이게 뭐 강씨 집안이 여기서도 뭐 교인으로 유명하고 뭐 이런 것들을 알게 되면서 깜짝 놀랬고, 그래서 아하라고 생각을 한 거 뭐냐면 그 칠골 교회 옆에 칠골 학교라는 것도 있었거든요.
어. 예.
예, 그 현재 거기에 다 사적이 그대로 남아 보존돼 있어요. 이게 김일성이가 다녔던 학교라고 해서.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칠골 교회는 바로 그 학교 옆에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아마도.
예.
그래서 그것 자체가 김일성이 집안이 다녔던 교회가 아닐까, 라는 거를, <laughs> 예.
그럴 가능성이 크네요.
예, 그러니까 유명하죠.
거기다가 김일성 주석의 아버지죠. 김형직.
네네.
부친도 뭐 개신교, 기독교와 좀 연관이 있다고 하던데요.
맞아, 맞아요. 네, 그거는 북한 사람들이 전혀 몰라서 그런데 우리는 배울 때 보면은 숭실학교를 다니다 중퇴했고 아버지가,
평양에 있었거든요, 원래 숭실학교가.
예, 그러니까요.
예.
여기 숭실 뭐 교회도 있고 그런 거죠.
예, 예.
그거 뭐 숭실학교를 다녔고 그 다음에 숭실학교에서 교편을 잡고 있었다. 선생님을 했다. 이렇게 가르쳐줘요, 대놓고.
예, 예.
예, 근데 그 숭실이라는 의미 자체를 북한 사람들은 전혀 모르는 거죠. 예, 이게 종교하고 연관된 학교인지도 모르고 있어요.
그리고 장충성당도 있지 않습니까? 요건 이제 천주교, 카톨릭인데 여기도 뭐 성격은 비슷하겠죠?
네네네. 네. 네.
다른 교회나 이쪽이랑.
장춘성당도 원래 있었던 거죠. 예. 뭐 역사가 아마 깊을 거예요.
네.
근데 그걸 다시 복원을 했을 따름이고, 각 지역에도 교회 자리가 어마무시하게 많아요.
예. 근데 사람들 알아도 말을 안 하고, 예, 그렇죠.
그렇겠네요. 네, 말할 수도 없고, 예.
그러니까 그렇죠.
굳이 말할 이유도 없고, 예.
그리고 그 건물들을 어떤 군에 가면은 체신소라고 해서 우체국으로 쓰고 있는 데가 있고, 그렇죠.
뭐 빈 건물이니까.
재판소로 쓰고 있는 데도 있고, 뭐 어떤 학교에서는 성당이 크잖아요. 대책 보면 천정이 고가 높고.
네, 예. 네, 그렇죠.
근데 거기는 또 체육관으로 쓰고 있는 학교도 있어요. 예.
장충성당이 있어도 거기에 그러면은 신부가 계실까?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인위적으로 만든 신부는 있고 다 봤죠.
아, 바티칸의 승인을 받진 않은.
예. 아는, 예, 전혀 무시된.
아하. 그래서인가요? 올해도 얘기가 나왔는데 바티칸의 프란치스코 교황의 방북, 평양 방문 얘기가 좀 비교적 꾸준히 나오고 있거든요.
네.
Soltanto aspetto che mi invitino. Appena riceverò l'invito io ci andrò in Corea del Nord.
근데 김 작가님이 보시기에 가능할까요?
네. 아, 저는 불가능하다고 보죠. 그러니까 저는 암암리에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너네 그러면 진짜로 믿어라 라는 요구를 했을 수 있고, 북한이 진짜는 싫다 이렇게 됐을 수 있잖아요.
그러겠죠.
그러니까 이런 차이인 거죠.
예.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하고 이게 저 뭐지 회동을 했을 때도 같지 않습니까? 비핵화 원칙은 서로가 내놨는데 비핵화 원칙의 내용이 다르니까 회담이 안 되는 똑같은 이치라고 저는 보거든요.
<laughs> 그렇죠. 예.
예.
과거에 보면은 요한 바오로 2세가 이제 폴란드 출신이신데 그분이 고국 폴란드를 방문한 뒤에 그 당시엔 이제 그 공산당 세상이었는데 근데 이분이 방문하면서부터 폴란드가 좀 더 많은 자극과 계기를 받아가지고 이 그 자유세계로 민주화되는 이런 그 하나의 변곡점이 됐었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아마 북한 입장에서는 그런 점도 조금 조심스러워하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제가 통상 30년 이상을 살아봤는데요. 가장 충격적이라고 생각했던 사실이 뭐냐면 탈북을 했다가 북송돼서 국가보위부에 체포됐을 때, 예, 이분들의 취조를 하는 기조가 딱 두 가지예요.
네.
첫 번째는 한국 기도. 한국에 가려고 했냐 안 가려고 했냐. 이것도 엄중하게 보는데 그것보다도 더 엄중하게 보는 게 종교 연루죄예요.
예, 예, 예. 아, 중국에 있을 때?
네. 그 과정에 중국에 있는 교회에 드나들었거나 아니면은 한국 목사님의 교회들이 많이 활동을 하잖아요.
아. 뭐, 전도사라던가, 예.
예, 사역을 하거나. 근데 이게 종교 연루됐던 사람은 바로 정치범 수용소.
예수의 초상화 자수.
네.
이게 주민들한테 배포된 적이 있다고요? 이건 무슨 일인가요?
있었어요. 외화벌이 회사가 외국에서 중국을 거쳐서 주문을 오다를 받은 거예요.
네.
이 초상화를 그 수를 놔달라. 그러니까 외국인인 거예요, 그냥.
네, 네.
옆모습인데.
네.
근데 그게 예수님인 줄을 모르고, 예.
아, 모르고. 아, 네.
근데 안 받겠다고 한 거예요, 저쪽에서.
아, 그 막상.
예. 막상 다 됐습니다 하니까 돈도 다 받았는데 안 받겠다고.
네, 네.
아, 이거 어떡하라니까.
그거는.
그냥 너네 알아서 처리해. 이렇게 된 거죠. 돈은 받았는데 이게 남아 돌아가요.
네. 네.
이걸 시장에다 푼 거예요.
아.
장사꾼들도 이거를 일단 외상으로 받아서 팔아야 되니까 무슨 말인들 못하겠어요.
음, 음. 음.
이거 집에다 걸어놓으면 만복이 <laughs> 들어온다. 장사가 잘 된다. 이런 식으로 된 겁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이게 쭉 돌았는데 후에 보위부서 난리가 난 거죠.
음, 음.
이게 예수님이다 이렇게 되니까.
아. 불교 얘기도 좀 여쭤봐야겠는데, 저도 북한에 갔을 때,
네네. 사찰?
개성에선가 사찰에 간 적이 있었다가 조금 놀랐어요.
네. 네.
이게 스님이 <laughs> 장발에다가 그렇게 나오시는 거예요.
스님? 제가 그런 강의 과정에도 그런 이야기 많이 하거든요. 북한에 스님이 안 계십니다. 그 대신 민머리는 있습니다. 누굴까요? 그러니까 중학교, 학교에 들어간 학생들 다 밀잖아요.
아, 학생들.
그 다음에 군인들밖에 없는 거예요.
<laughs> 그러네요.
극부적으로 허용을 하고 있잖아요. 허용 못하는 게 뭐냐면 그 개성이 뚜렷해지는 거는 안 돼요.
그렇죠. 예. 특히 북한 하면은 주민들을 감시하는 억압기구가 굉장히 잘 돼 있는 나라잖아요.
네.
종교를 굉장히 경계하는 이유는 뭘까요?
거의 비슷한 거예요. 통치 방식 자체가. 예, 간단히 예를 들면 우리 성삼위일체라고 있잖아요.
네, 예, 예.
북한은 수령, 당, 대중의 혼연일체라는 구호가 있어요.
네.
그 다음에 또 뭐냐면은 김일성, 김정일은 같은 분이시다. 우리 성부, 성자, 성령이 다 같은 분이라고 하잖아요.
<laughs> 네. 네, 예.
똑같은 이치인 거죠. 그 다음에 우리 십계명이 있다면 북한은 당의 유일 사상체계 확립의 10대 원칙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 교회가 있는데 북한판 교회가 있잖아요.
10대 원칙. 예, 예.
이게 뭐냐면은 각 도처에 있는 김일성 동지 혁명역사 연구실이라고 해서 별개 건물이 있어요.
네.
네.
거기에 뭐 에어컨도 넣어줬다는 얘기도 하셨던 것 같은데.
에어컨도 있어요. 예. 북한의 그 열악한 곳이 에어컨이 있고, 그 다음에 들어가잖아요.
예. <laughs>
들어가면은 각 방별로 역사, 그러니까 김일성이 10대 때 방, 20대 때 방, 30대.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쫙 이게 화판이라고 해서 이게 쫙 걸려서 그걸 공부하는 거예요.
음.
일주일에 한 번씩.
아, 아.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 주일 예배 가는 거 똑같은 리치잖아요.
그러네요. 예.
북한의 예루살렘은 평양인 것처럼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주민들이 그곳에 가기 위해서 충성을 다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가 이런 그 이야기들도 생각이 납니다. 이제 흔히 교황을 무오류의 존재다.
네.
뭐 교황 무오류설. 이제 한때는 카톨릭에서 그런 주장도 했다가 지금은 이제 뭐 더 이상 그걸 고집하지 않는다고 알고 있는데, 북한도 사실은 수령 무오류설이 있었죠.
완전히 있죠.
네, 수령 무오류설 그 정도면은 사실 거의 종교네요.
네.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과잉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김일성, 김정일 본인이 그렇게 해라 한 것이 아니라 그걸 둘러싼 노동자나 이건 기득층들이 무조건 충성심을 다하게끔 주민들 세뇌를 해야 되잖아요.
아래에서 아래에서 알아서 아하. 음. 음.
그러니까 여러 가지 전설도 만들었다가 이게 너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애들한테 가르치는 것도 그거잖아요. 뭐 항일 투쟁을 할 때 김일성이가 뭐, 예, 솔방울로 수류탄 구름 타고 다녔다 뭐 이런 거.
아니 뭐 솔방울을 뭐 총알로 만들었다, 수류탄을 만들었다, 예, 뭐 거의 홍길동 수준이더라고요.
예.
<laughs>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제가 일본에서 조선학교를 다닐 때 그때도 그런 교육을 했어요. 하늘에서 내려오셨다.
네.
그다음에 그 양반이 김일성이가 머리를 쓰다듬어주면 똑똑해진다. 만병이 치유된다. 아, 그러니까 제가 북한에 가고 싶어지는 거죠.
공산주의권에서는 그 최고 지도자가 이제 사망하면 시신을 이제 영구 보존 처리를 해요.
네. 네네. 전 국민이 안 가봤던 사람이 없을 정도로 평양 견학에 가면 첫 번째 코스가 그거였어요.
아.
국가과학원에 근무하다 보니까 그게 들은 이야기인데 이 기술을 북한 자체적으로는 해결을 못한대요. 그래서 러시아의 그쪽 분야의 전문 기술자가 이미 전에 이게 태양궁전이 생기면서 상주를 하고 있대요.
아.
그래서 비용을 계속 지불한다는 거죠. 네. 아무튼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고요.
거의 뭐 그렇죠.
건물 규모라든가 안에 예, 건평도 큰데 원래 그게 주석궁전이라고 해서 우리로 비유하면은 청와대하고 똑같은 그런 역할 김일성이가 살아있을 때 했는데 그렇죠.
엄청 크던데. 예. 그렇죠. 예. 기능은 그렇지만 뭐 규모가 훨씬 크겠군요.
엄청 커요. 예. 그다음에 그게 시신뿐이 아니라 김일성이가 이 마지막 죽기 전에 탔던 벤츠 승용차, 예. 그다음에 전용 열차 있잖아요. 예. 그 객실 안에 뭐 회의실처럼 돼.
예, 예, 예.
그거를 건물 벽을 부수고 그 안에다 집어넣었다니까요.
우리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저희가 유익하고 또 재밌는 내용을 전해드리려고 애는 썼는데 뭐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눌러주시고요. 또 주변 분들한테도 이렇게 괜찮은 볼만한 내용들이 있다 이렇게 좀 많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뭐라고 할까요? 유사 종교라고 해야 될까요?
네.
요런 주제를 갖고서 또 재밌는 말씀을 좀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김 작가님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